저는 이제 60대고요.
네,
이제 직장을 뭐 한 30년 넘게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이제 뭐 뭘 할까 <laughs> 생각을 하다가 아무래도 뭐 50대나 60대 남성들의 로망이 색소폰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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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네, 아,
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퇴직하자마자 내가 2015년도에 처음 그 색소폰을 이제 시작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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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네,
근데 이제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해서 제일 처음엔 가까운 동네에 그냥 색소폰 <laughs> 연습실 갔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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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실, 네, 동호회로 가셨구나.
갔는데
네, 네.
처음에 이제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선생님은 그냥 그 학원만 차려가지고 운영하시는 분이라 전공자가 아니었어요.
음, 전공자가 아니셨고, 아, 아,
그냥 세게 불어, 막 세게 불어, 막 그래가지고 그냥 세게 부는 게 잘 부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돼가지고 처음에 잘못 길을 들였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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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됐구나. 음, 음,
그래서 여기 아니다. 한 3개월 다녔나?
음,
그 3개월 다니고 나서 이제 다른 또 유튜브를 보고서 이제 선생님을 이제 찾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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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랬더니 수원 어디서 학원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배웠는데 그분은 또 이제 뭐냐면 클래식 전공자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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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클래식 전공자라 나는 이제 가요를 부르고 싶은데 클래식이니까 그분은 뭐 1번부터 50번까지 뭐 쭉 이제 악보를 <laughs> 연습곡을 계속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.
음, 음, 연습곡, 어, 연습곡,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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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1년 동안 다녔나? 1년 동안 계속 그냥 그것만 했어요. 근데 이제 지금에서야 알았는데 그때 앙부셔가 이제 입술을 꽉 깨물고 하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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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어,
클래식은 꽉 깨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입술이 아파요 선생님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래 원래.
음, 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그게 맞는가 보다.
아,
그런 앙부셔를 계속 한 1년 동안 배웠어요.
아,
근데 하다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.
아,
그래서 선생님한테, 선생님이 이제 가요를 한번 연주하고 싶다 내가 그랬더니 그분은 또 가요를 연주를 못 하시네.
아,
그러니까 유튜브에 나와 있는 뭐 bending, 뭐 스쿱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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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러니까 비브라토 엄청 잘하죠.
아, 그렇죠, 어, 어,
클래식을 전공하기 때문에 잘하시는데 뭐 bending이나 뭐 스쿱이나 뭐 이런 걸 몰라. 서브톤 이런 걸 모르시더라고.
맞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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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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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아, 이 선생님은 내가 원하는 <laughs> 선생님이 아니시다 해가지고 또 바꿨어요. 또 바꿨는데 뭐 여러 선생님 지금 한 6, 7명 바꾼 것 같아요. 근데 예, 정말 처음 이제 배우시려는 분은 가장 중요한 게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된다.
진짜요, 어, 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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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제가 코로나 때 이제 어떤 교수님한테 배우다가 이제 코로나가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만뒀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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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만두고서 이제 혼자 계속 연습실에서 그냥 연습을 한 3년인가요?
응, 응,
3년 혼자 하니까 이제 나름대로 방식은 이제 유튜브를 보고서 아, 앙부셔는 이거구나.
응, 응,
또 아, 이거 뭐 자세는 이렇게 잡는구나.
응.
마우스피스는 뭐 아, 이걸 써야 되는구나. <laughs> 혼자서 그냥 안 거예요.
엄청 찾아보셨겠다. 그래서, 어, 엄청 찾아보시고.
찾아봤죠. 찾아봤는데 아, 마우스피스는 뭐 점보 자바 뭐 45가 좋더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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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또 뭐 리드는 뭐 반도린 뭐 2호반이나 뭐 3호 뭐 이런 게 좋더라. 그냥 유튜브만 보고서 그냥 나름대로 그냥 조합을 해가지고 불었어요.
응, 응,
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제가 이제 혼자 너무 3년 동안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지루한 거라.
응, 응, 응,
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아, 집과 가깝고 또 얼굴도 이쁘시고 <laughs> 또 아니요.
응, 응. 그런 얘기하면 <laughs> 제가 시킨 것 같아, 그러면.
또 실력도 있으시고 한 유한나 선생님을 제가 유튜브 아주 우연히 검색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내가 생각하고 하는 그 공감이 되더라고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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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응,
그래서 아, 맞아. 아, 이분한테 배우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역시나 딱 와서 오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앙부셔가 잘못됐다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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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또 지금 마우스피스나 리드가 지금 잘못 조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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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응, 응,
그래서 뭐 옷을 이제 뭐 100호 입는 사람이 뭐 105호나 입거나 또는 뭐 95호를 입거나 이렇게 옷을 입고 계신 거다.
응, 맞아요. 맞아요.
빨리 바꿔라.
응, 응, 네, 맞아요.
이렇게 해가지고 바꿨잖아요. 바꿔가지고 한 3개월 동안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.
응,
이거 어?
응, 안 보셔도,
그러니까 3개월이 안 됐구나. 한 달 반? 두 달?
응, 응,
두 달 정도 이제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두 달 만에 앙부셔를 바꿨는데 빨리 바꿨죠.
응, 응, 응. 그렇죠. 다행이죠.
그래서 옷을 새로 이제 몸에 맞는 옷을 입은 거잖아요.
응, 맞아요.
예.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보니까 이제 부는 것도 자연스럽게 되고 그래서 너무 제 몸에 맞는 그 또 제 그 능력에 맞는 그 리드 선택해 주시고 리드도 제가 뭐 하여튼 뭐 세게 뭐 3호, 4호 불면 뭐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돼가지고 하여튼 가급적이면 굵은 <laughs> 리드를 불려고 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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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 그러셨구나. 어, 음, 맞아요.
근데 그게 아니고 선생님은 내가 2호반 불고 있었는데 그것도 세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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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2호로 줄여라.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응,
그래서 2호로 줄이니까 훨씬 불기가 편하고 또 마우스피스도 점보 자바 45에서 CL인가요?
그쵸. 응, 응. 메탈피스, 예.
예, 그걸로 바꿔주셔가지고 소리도 톤도 엄청 좋아지고
응, 응, 응. 맞아요. 그 주변에서 이제 톤이 좋다는 얘기를 이제 들으시게 됐잖아요.
예, 주변 사람들도 그런 말씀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이제 나에 맞는 옷과 나에 맞는 그 능력, 실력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이제 연습하면 되겠다.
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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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런 인식이 들어가지고 지금 제가 한 3개월, 4개월째인가요?
응,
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
응. 아, 진짜요?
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<laughs> 이제 처음 이제 색소폰 이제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또 저같이 이제 혼자 독립군처럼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빨리 좋은 선생님을 만나시는 게 색소폰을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길이다.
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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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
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가급적이면 여기 군포에 계신 유한나 선생님을 찾아오시면, 예, 뭐 멀리서 뭐 광주에서도 전라도 광주에서도 오시는 분이 계세요.
맞아요. 맞아요. 음. 예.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그러니까 지역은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자기가, 예, 하여튼 뭐 관심만 있고 자기가 하여튼 뭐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뭐 부산에서도 올 수가 있고, 예, 서울에서도 올 수가 있고 오는 것 같아요.
예, 예. 그렇죠.
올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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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가급적 여기 군포에 계신 유한나, 여기 유한나 색소폰 스튜디오 여기 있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배우는 게 가장 또 색소폰을 잘 배울 수 있는 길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예, 예, 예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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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여기는 특징인 게 뭐냐면 제가 여태까지 색소폰을 이제 다른 선생님이나 교수님들한테 이제 배웠는데 여기는 이제 직접 연주 영상을 이제 찍어 주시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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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 녹음도 해드리고, 어.
저는 예, 여태까지 그런 연주 영상 찍는 거 처음 이제 여기서 예, 봤거든요.
처음 경험하셨구나. 예, 예.
여태까지 그런 영상을 찍어 주시는 분이 안 계셨어요.
음, 음,
근데 영상을 보고 아, 내가 이제 듣고 보고 하니까 아, 내가 자세가 좀 너무 긴장돼 있구나, 또 급하게 부는구나, 이런 걸 금방 알게 되더라고요.
예, 예, 맞아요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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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.
그래서 연주 영상이 참 도움이 됐고요.
예, 예, 향상음악회나, 예, 예, 예,
향상 음악회 또 그걸 해주셔가지고 또 향상 음악회 또 나간다고 또 이제 직접 이제 무대에서 이제 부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그것도 준비하고 연습하면서 또 실력이 늘고 또 아르테 그 저 동호회 회원님들하고 또 같이 식사도 하고 전 4개월 동안에 하여튼 많은 많은 걸 배우고 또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.
음, 그런 행사들도 좋았고, 앙상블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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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다른 분들도 뭐 가급적 물론 다른 선생님 유능한 선생님도 계시지만 여기 또 유한나 선생님한테 가급적 오시면 예, 금방 우리 또 색소폰도 배울 수 있고 또 재미있게 여기 또 회원님들하고 식사도 하면서 또 연주 발표도 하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네. 예. 그렇죠. 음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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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네.
이게 색소폰을 배우려는 이유가 이게 노년, 그러니까 그 나이 들어가지고 좀 즐기려고 배우는 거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어,
근데 막 색소폰 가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고 어떤 선생님들은 막 그거 못한다고 막 화를 내시는, 혼내시는 분도 계세요.
예. 혼내시고, 그쵸.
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즐기려고 왔는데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배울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.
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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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특히 유한나 선생님은 특히 예쁘세요.
아, 예.
그러니까 <laughs> 예, 아니 그리고 또 성격도 좋으시고 친절하세요.
그걸 계속 얘기하면 제좀 시킨 것 같은. 예.
그러니까 여기 와서 배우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네. 음, 아유, 감사합니다.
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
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